회생기업 채권, 지금 당장 회수하라. 충격 속보. 거래처가 법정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쌓여있는 미수채권, 이대로 포기하실 겁니까? 기업회생절차 개시. 채권 회수 길은 막혔다고요? 절대 아닙니다. 채권관리 전문가로서 단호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핵심 1 반드시 신고하라. 법원에서 정한 채권 신고 기간, 단 하루라도 놓치면 채권은 실권됩니다. 신속하게 증빙서류 갖춰 법원의 권리를 신고하고 확정받으십시오. 핵심 2 상계권, 신의 한 수. 회생회사에 당신이 갚아야 할 돈이 있다면 바로 상계하세요. 복잡한 절차 없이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채권을 회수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입니다. 핵심 3 담보의 힘, 별제권, 부동산, 기계, 채권 등 담보를 잡았다면 걱정 마십시오. 회생 절차와 별개로 담보물을 처분하여 우선 변제받는 별제권을 즉시 행사할 수 있습니다. 미수채권은 기업의 피와 같습니다. 법정관리는 끝이 아니라 채권 회수를 위한 새로운 시작입니다. 망설이는 순간 당신의 돈은 사라집니다. 지금 당장 채권 현황을 점검하십시오. 당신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채권관리 전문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채권주치의 정현호 박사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